데가 있었다는 거 아니야?
코끼리 테라스라는 데로 왔는데 여기 사열대라는 거예요. 왕이 여기 올라가서 호령을 하고 군대를 지휘했다는 건데 이게 사열대 폭이 삼백 미터나 된다고 하네요. 와, 이 많은 이 넓은 운동장에, 연병장이죠. 연병장에 군인들 모아놓고 왕이 이제 뭐 호령을 했, 했겠죠. 예. 이제 코끼리 모양이 군데군데 계단 올라 신하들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그런 쪽에 남아 있네요. 그 때문에 그냥 일명, 일명 코끼리 테라스라고 부르는 거지 공식 명칭은 왕의 사열대인가 봐요. 코끼리들이 있고 여기 코끼리 코까지 확실하게 여기 세 마리, 이쪽에 세 마리, 그리고 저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여섯 마리가 있어서 여기가 일명 코끼리 테라스.